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 크나큰 지혜로 참행복의 세계에 들어가게 하는 핵심되는 말씀입니다. 관자재 보살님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실행하실 때 온이 다 공함을 비추시고 모든 중생을 일체 고통과 액난으로부터 건너게 하시옵니다. 사리자야, 색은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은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라. 수상행식도 또한 이와 같느니라. 사리자야.
해양 총향 해탈량 해탈지격 언양 광명운대 주변 법계 공양 시방 무량 불법 없성 혼향진어 옴바라도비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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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심기명내 삼계도사 사생자부 샤본사 석가모니불 지심명래 시방삼세 제망차에 상주일체 불파야 하종 지심명 시방삼세 제망차에 상주일체 달마야 보살성문 스님 내게 지성귀 하옵나니 자비하신 원력으로 굽어 살펴 주옵소서. 저희들이 참된 성품 등지없고 무명 속에 뛰어들어 나고 죽는 물결 따라 빛과 소리 물이 들고 심술궂고 욕심내어 온갖 번뇌 쌓았으며 보고 듣고 맛봄으로 한량없는 죄를 지어 잘못된 길 갈팡질팡 생사고에 헤매면서 나와 남을 집착하고 그런 길만 찾아다녀 여러 생에 지은 업장 크고 작은 많은 업을 삼보전의 원력비로 일심참회하옵나니 바라옵건대 부처님이 끄시고 보살님 내 살피 없어 고통받아 헤어나서 열반으로 가사이다. 이 세상의 명과 법은 길이 길이 창성하고 오는 세상 불법지에 무럭무럭 자라나서 날적마다 좋은 국도 밝은 스승 만마오며 바른 시심 굳게 세고 아이로서 출가하여 귀한 눈이 총명하고 말과 뜻이 진실하며 세상 일엔 물 안 들고 청정본행 닦고 닦아 소리같이 엄한 기울 뜰 진들고 마리까 점잖은 고동으로 모든 생명 사랑하여 이내 목숨 버리어도 지성으로 보아리 삼재팔난 만나지 않고 불법인연 구조하여 반야지에 드러나고 보살마음 경고하여 제불정법 잘 배워서 대성진리 깨달은
나무대비관세음.
나도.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속성반야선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조드 월보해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조드 문적산 나무대비 관세음 원화조드 법순시 아야향도산
산자칠설
아야향마탕 아야향지옥 지옥자생 자득대지에 나무관세음보살마살
나무대세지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나무여유륜보살마살 나무대륜보살마살
나무대보살마살
나무정치보살마살.
최고의 말씀이며 절대적인 말씀이니라.
배 타고 온 것도 아닌데.
속되며 진실하여 헛되지 않느니라. 그러므로 반야바라밀다의 수행을 권하노라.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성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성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성아제 모지사바.